구글에서 검색을 해볼게요. 초콜렛이 섹스보다 더 낫나요? 뭔 소리인가 싶으시겠지만 이렇게 영어로 구글에 검색하면 관련 검색어가 무려 7천만 개나 뜹니다. 아, 이 사람들 왜 이래? 무튼 외국에서는 이걸로 장난을 많이 친대요. 초콜렛이 더 맛있다, 먹기 쉽다, 아무 때나 먹을 수 있다 등등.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연구 자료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바로 초콜렛과 성욕의 은밀한 관계. 사실 저는 초콜렛이 성욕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했어요. 초콜렛은 달콤하고 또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뭐 뇌가 좋게 반응하지 않을까 싶었죠. 아니 근데 최근 연구에서 그렇지 않다는 걸 확인했어요. 연구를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연구진들은 559명의 남성과 164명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조사했어요. 지난 2주 동안 성욕이 얼마나 있었는지, 얼마나 자주 초콜릿을 먹었는지, 그리고 혈압, 테스토스테론 수치, 섭취 칼로리, 기분은 어떤지 확인했죠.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우선 전반적으로 남성은 여성보다 성에 대한 관심이 훨씬 높았어요. 그리고 여성들은 남성들보다 평소에 훨씬 더 많은 초콜릿을 먹었죠. 저도 사실 오늘 먹었어요. 후에 연구진들은 초콜릿과 성욕의 관계를 살펴보았는데요. 근데 신기하게도 남성들은 뭐 그렇다 할 만한 관계가 보이지 않았대요. 근데 말이에요. 여성들 사이에서는 이게 보였어요. 초콜릿을 평소에 더 많이 먹은 여성들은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 성욕이 아주 낮았대요. 왜 그럴까요? 초콜릿이 뭔 죄를 지었길래 성욕을 떨어뜨리는 걸까요? 아직은 정말 연구 초기 단계고 다른 변수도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연구자들은 확실한 결론을 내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들이 추측하는 바로는 초콜릿이 세로토닌과 도파민 생성에 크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 두 가지 신경 전달 물질은 섹스할 때도 분비가 되는데 초콜릿이 이미 충분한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분비했기 때문에 뇌는 이미 만족을 해서 뭐 굳이 섹스를 또 할 수 있다 라고 이들은 제안 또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뭐 이게 100% 확실하다 하는 연구는 아니지만 그럴지도 모른다 하는 연구니 삶에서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제 말 뭔 말인지 아시죠?
무튼 여러분은 오늘 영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초콜렛 많이 드실 건가요? 여러분의 의견과 생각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멋진 사랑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위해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사랑도 공부가 필요합니다.